도망갔다.
있다, 나무 안에.
저 있네.
우와.
가만히 있나? 아, 저 있네.
응. 보이나?
있네. 쥐과 동물 다람쥐입니다.
어디 갔지? 어? 어디 갔어? 찍으러 있다, 있다.
저 있네.
우와, 빠르다.
오, 빠른데.
빠르다. 빠르다, 빠르다. 오, 정면샷.
오, 오, 내려온다.
오케이.
내려온다.
겁내 빠름. 오케이.
왜 안 나와? 어. 숨었나?
안 보여.
오! <laughs>
우와.
허탕 쳤네, 우리 전에.
와. 팬 서비스 좋네. 에, 정말 올라왔다.
도망갔어.
팬 서비스 좋네.
겁나 빠르다.
요 동네 사람.
이게 난인가? 스탬프를 찾으러 가고 있는데, 지금 거의 뭐 한 10분가량 걸어왔는데, 아직 스탬프가 보이지 않습니다.
어머,
다람쥐만 보이고 스탬프가 안 보입니다.
올라가는 계단 옆에.
저기 계단 있네. 이제, 곧 스탬프가 보일 것 같습니다. 다람쥐 또 나타났습니다.
겁을 안 내네.
도망도 안 가네.
어?
드디어 스탬프를 찾았습니다. 이야, 계단 옆에 있는 거 맞네요.
짜잔.
스탬프, 석굴암.
드디어 찍었습니다. 석굴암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. 경주 풍경. 세게.
뭐 사 먹었나 봐. 시끄러.
잉어야. 잉어야. 오, 저기 빨간 고기. 빨간 고기도 있습니다. 대답을 해야지, 잉어야. 저기 또 잉어가 오네요. 야, 야, 야.
이거는 안 가고 기다렸지.
착하네. 그렇게 하는 거야.
아까 초코라면 핫도그 먹을 걸.
배고프다, 이제.
응. 이건 지금 배가 고픈 거고, 이건 똥이고.
재밌어. 자, 교촌마을. 어디 갔노? 위가 어디고?
위 없어? 이거 뒤에 이거 그림 보면 된다. 나무들이 위.
나무가 우측에. 우측 상단. 교촌마을. 아. 야, 거꾸로 찍어놓은 거야, 이거. TV, 그럼 번지는데. 에이.
가자.
와, 여기는 차 대고 얼마나 걸어왔나.
하나, 둘, 세 개 남았어. 아, 오름!
3개 남았습니다. 오릉은 문 닫아서 못 가고, 안압지하고,
여기 갔다, 여기 갔다, 여기. 여.
첨성대, 분황사, 안압지 순으로 가겠습니다.
오름은 언제 가? 내일 아침에 문 열자마자. 나 커피 사올게.
경주에 40년 가까이 살면서 이렇게 관광지가 많다는 걸 처음 알았고요. 이게 스탬프 투어라는 건데, 지금 여기 보시면 총 16군데가 있습니다. 1번부터 16번까지 16군데입니다. 이거를 하루 만에는 다 못합니다. 한 2박 3일 코스는 최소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저도 뭐 시간으로 따지면 한 2박 3일 걸린 것 같고요. 여기 경주 오릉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시간 안에 오후 6시 안에 못 가서 중간에 다시 한번 갔다가 스탬프만 찍고 거의 돌아왔습니다. 어쨌든 16군데를 다 돌았고요. 이 중에서 석굴암이 공기도 좋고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도 시간이 나신다면 경주로 오셔서 뭐 이런 스탬프 투어 이런 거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웬만한 경주 사람도 여기 다 가보지는 못했을 겁니다. 한편으로는 뿌듯하기도 합니다. 여기는 지금 독립모골박물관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사실 도장을 두 개 찍어야 됩니다. 저희는 하나밖에 못 찍어서 조금 아쉬웠는데요. 한 군데에 좌측 우측으로 독립모골 뭐 박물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시인이시죠, 시인. 이런 문화유적지가 구석구석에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했고요. 한번 해볼만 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. 이상으로 스탬프 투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